네, 안녕하세요. 피터팬과 꼬마마녀 부동산티비의 이제 피터팬입니다. 자, 오늘 이천십구 년도 이제 십일월 이십칠일 이제 공인중개사 삼십 회 이제 합격자 발표가 있었던 날입니다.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이 공인중개사 시험, 오늘 이제 합격자 발표 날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간 열심히 이제 노력하시고 이제 준비하셨던 분들, 이날만을 굉장히 손꼽아 기다렸을 텐데요. 어, 시험 보시느라고 굉장히 이제 고생들 많으셨고요. 어, 되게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은 이제 좋은 성과가 있기를 저도 간절하게 저 또한 개인적으로 응원합니다. 네, 저번 시간 이 스튜디오를 이제 리모델링을 이제 어느 정도 정리정돈 잡고 지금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이제 영상을 찍는 날이기도 한데요. 아, 요즘에 이제 스튜디오, 스튜디오가 이제 좀 더 정리정돈이 되니까 그래도 좀 영상 촬영을 하는 그런 재미도 좀 더 쏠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이십칠일 이날이 무슨 날인지 아시죠? 뭐 공인중개사 시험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날만을 손꼽아 기다리시고 되게 가슴이 두근두근해지는, 아, 과연 내가 합격이 됐을까? 아니면 뭐 한 문제 차이로 될지 안 될지 걱정이 많이 되시는 분들도 오늘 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십칠일 날 모든 시험에 대한 결과가 발표가 되는 날입니다. 일단 합격자 발표가 있기 전에 이 삼십 회 공인중개사 시험을 응시를 하신 이 수험생 여러분들 굉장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 공인중개사 이 시험 해마다 지금 응시자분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예전과 좀 다르게 조금 연배가 있으신 그런 선배님들과는 좀 다르게 이십 대나 뭐 삼십 대 초중반 위주로 응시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뭐 통계적인 자료로도 나와 있고요. 자, 아직까지는 지금 이 부동산 이 중개업 시장에는 조금 연배가 있으신 이 선배님들이 이제 좀 더 자리를 많이 잡고 있는 상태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더 경험과 노하우가 있으신 이 선배님들 이 중개업 시장을 이십 대에서부터 삼십 대 초중반 응시자분들이 왜 이 공인중개사 시험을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이거를 취득하려고 왜 노력을 많이 하는지 그 이유를 저도 좀 살펴봤습니다. 저도 지금, 저도 이십 대 중반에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지금 저는 이제 현업으로 이제 개업 공인중개사로 이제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연배가 있으신 선배님들보다는 어느 정도 이제 손님들한테 말하는 브리핑이라든지 손님들과 고객님들과의 이제 유대관계를 만들어내는 거는 사실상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면 부동산도 어떻게 보면 영업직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상대방에게 이 물건에 대한 가치를 브리핑을 하고 상대방과 저와의 이 유대관계와 이 친밀관계, 한마디로 신뢰관계라고 하죠. 그런 이 신뢰관계를 쌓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노력과 굉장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러 가는 거는 저만 혼자서 개인적으로 구매를, 그 상품에 대해서 구매 가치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구매를 해오면 그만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 부동산이라는 이 가치는 전월세 이런 특성을 떠나서 아무래도 이 가격, 이 가치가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순식간에 훅 하고 들어올 수 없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자, 저 또한 만약에 고객이라면은 음, 어, 원룸을 하나 임차를 한다거나 아니면 제가 소규모로 창업을 한다고 해도 보증금이라는 게 또 있을 수 있고, 낮은 금액으로 구매를 해오고 아니면 낮은 금액으로 임차를 하는 그런 입장이 아니다 보니까 저 또한 어느 중개업소를 가도 신중하게 결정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신중하게 이 결정을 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를 다 비교를 해서 결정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도 나와 맞는 물건이 있는지, 나와 지금 이 현재 상황과 저 물건과 비교를 해봤을 때 그만한 유지가 될지, 아니면 가치로서 장기적으로 미래를 봤을 때도 괜찮을지, 그런 걸 하나하나 요목조목 다 생각을 하게 되면은 사실상 이 부동산이라는 거는 결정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때로는 가끔씩 과감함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본론이 길었는데요. 이만큼 동네 슈퍼마켓에서 이런 구매 결정을 하는 게 아닌 개개인별로 이제 가이드라인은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쉽게 결정을 할 수가 없는 구조라는 겁니다. 고객과 이 중개사라는 이 관계는 한마디로 이 신뢰관계에서부터 형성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중개업 시장은 이 선배님들이 좀 더 노하우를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런 장점이 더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젊은 그 공인중개사분들이 진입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부분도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를 저 또한 그렇게 몸소 겪어봤기 때문에 그 마음을 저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좋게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요즘에는 또 정보화 시대가 급속하게 빠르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 누구보다도 정보를 알 수 있는 거는 다 알 수 있지만 그 정보를 어떻게 가공을 하고 어떻게 갈고 닦아갖고 그 손님들에게 그 브리핑을 한다는 것 자체가 빠를 수 있다라는 그 장점, 그거 하나는 큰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아무튼 지금 이 공인중개사 시험을 이제 보시는 응시자분들이 굉장히 연령대가 낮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낮아지고 있는데도 분명히 자격증만 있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이 되는 건 아니고, 그만한 또 정보를 입수를 하고, 그리고 정보를 어떻게 갈고 닦고 세공을 해서 어떤 식으로 브리핑을 하는지 남들보다 좀 더 고품격화된 정보를 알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드는지, 저는 그 부분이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음, 젊은 이십, 삼십 대 이제 공인중개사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어, 포기하지 마시고, 내년에는 공인중개사 시험이 이제 삼십일 회차가 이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천이십 년도가 별로 안 남았죠. 저 또한 지금 이십 대 마지막, 이십 대 마지막 공인중개사 길을 또 걷고 있고, 내년이면 저도 제 나이가 이제 앞자리가 이제 바뀌는 시기이기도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이 젊은 이 개업 공인중개사 분도 있고, 그래도 시대가 좀 변하고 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이런 범위 자체가 어, 아직은 조금 미흡하지만은, 아, 그래도 좀 더 노력을 하고 남들보다 좀 더 열심히 자기 개발을 한다면 앞으로도 좀 더 빛을 발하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힘을 좀 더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굉장히 전화가 많이 오는 건 아니고, 그래도 간혹 가다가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아, 공인중개사 시험을 어떻게 하면은 그렇게 좀 더 효율적으로 어, 공부를 하고 취득을 할 수 있는지 전화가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 이 영상 보시면서 혹시라도 뭐 궁금하신 거 있거나 어, 아니면은 뭐 궁금하신 뭐 사항 있고 그러시면은 뭐 언제든지 뭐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좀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얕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저도 이제 준비를 해서 좀 영상을 좀 올려볼 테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좀 도움 될 만한 내용 있으시면은 여기 앞에 뭐 하단에, 여기 밑에, 여기 밑에 하단에 뭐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해 주시면은 뭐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